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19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최근 코인 시장이 주식시장과 폭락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자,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투매 현상이 나타났고요. 그 영향에 코인 시장도 중요한 지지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을 형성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오히려 더 밀린다면은, 자, 이 8월달, 이 8월까지는 싸게 잡는다고 생각하는 그런 역발상이 필요한 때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해 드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지표 하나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보는 지표 중에 하나로 시장이 폭락장이 나올 때 그리고 하락장이었을 때 참으로 저점을 찍는 지표로 상당히 유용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 VIX라는 공포지수 지표인데요. 자, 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은 시장과는 정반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상승장일 때는 이 VIX 지표가 하락을 하고요. 자, 그리고 하락장일 때는 상승을 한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아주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VIX 지수가 지금 상당히 급등이 나왔을 때는 뭐다, 저는 이 기준을 보고 저점을 찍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자, 거기에 대한 기준은 지금 여러분들 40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 전에 제가 언급했듯이 상승장일 때는 이 공포 지수가 하락을 하고 하락장일 때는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 기준을 보는 게 40이고요. 자, 40을 넘어갔을 때에는 보통 40을 넘어가고 이 한 달 이후에 보통 이 코인 시장 그리고 주식 시장도 이 본격적으로 대상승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 돌발적인 악재로 폭락이 나올 경우 또는 지속적인 하락장이 이어질 경우에 바로 이 40을 넘어서느냐 안 넘어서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인데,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 이 폭락장이 나왔을 때 어떻게 됐어요? 40을 넘어 오히려 60까지 넘어섰었죠. 자, 보통 40을 넘어서면은 한 달 이후에 시장이 본격적으로 대상승이 나왔었던 그런 패턴인 만큼 여러분들 지금 8월 이후에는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본격적으로 이 9월부터는 다시 한번 시장이 살아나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 사례를 보게 된다면은 2008년도 자, 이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요. 자, 그리고 2010년, 그리고 2011년, 2015년, 그리고 2018년, 자, 그리고 언제냐? 바로 최근에 이 코로나. 자, 이 코로나가 터졌을 때에도 40을 넘어서고 여러분들 한 달 이후에 어떻게 됐다? 본격적인 대상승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여러분들 역시나 지금 그런 40이 넘는 흐름이 나왔었죠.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지금 8월 한 달 동안에는 뭐다 이제 조금 재미없는 이런 지루한 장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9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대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뭐다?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큰 비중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뭐다? 항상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여러분들 원칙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이것은 가슴속 깊이 새겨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9월 달에 지금 뭐가 있어요? 자, 이 트럼프 재선에 대한 기대감, 코인에 대한 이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고요. 또 금리 인하가 여러분들 지금 예정이 되어 있죠. 자, 지표들도 그렇고 여러분들 앞으로는 더욱더 좋아질 일만 남았다라고 본다라면은 지금부터 관심 있는 코인 여러분들 천천히 모아가야 된다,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타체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타체인은 신규 상장한 지 며칠 안 된 신규 코인인데요. 자, 역시나 첫날 같은 경우에서는 신규 상장 빔에 대한 효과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지만은 역시나 다른 신규 상장 코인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패턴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상장 이후 첫날에는 급등을 보였지만은 그날 이후부터는 계속 조정이 나오면서 지금 이 조정이 아니라 이제 하락이죠, 하락. 자, 이 하락이 나오다가 최근 8월달 들어서 어느 정도 저점을 찍은 모습이에요. 자, 여기에서 전에 없었던 거래량이 증가를 하면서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역시나 위에서 눌러주고 있는 이 61선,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는 61선을 한 번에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찌 보면은 이거는 당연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고, 현재 이 구간에서 원바닥으로 여러분들 추세가 완벽하게 전환되기에는 상당히 힘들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되느냐? 기본적으로는 쌍바닥이 만들어지려고 조정이 나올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증가를 했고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조정이 나올 것이고, 조정 나왔을 때보다 여기에서 쌍바닥을 만들어 줄 것이다. 그 다음에 추세 전환이 오히려 확률적으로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바닥에서 추세 전환하기에는 여러분들 상당히 힘이 모자르고 쉽지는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못해도 쌍바닥, 많으면은 쓰리바닥까지는 형성될 수가 있다. 현재 구간에서는 일단은 조정 나오더라도 될 수 있으면은 전저점 위에서 쌍바닥이 만들어져야지만 직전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고 그 다음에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고 있는 그런 초입 구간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제타체인 같은 경우에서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 것인지, 그리고 그 조정에서는 뭐다? 바로 이 쌍바닥에 대한 매수 관점을 여러분들이 아셔야지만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점 가슴속 깊이 기억하시기 바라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기본적으로 쌍바닥이 만들어질 경우에서는 첫 번째, 공격적인 투자자. 자, 이 공격적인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1차적으로 원바닥 나오고 투바닥 나온 다음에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왔을 때 여기에서 이 빨간색 이동평균선 보이죠? 이 이동평균선, 즉 21선을 돌파했을 때가 공격적인 매수자가 바로 타이밍을 잡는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보수적인 투자자. 자, 이 보수적인 투자자분들은 내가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실하게 추세가 전환되는지 확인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수적인 투자자는 보다 안정성을 조금 더 중점으로 두고 매매를 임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격적인 투자자들은 한 번 먹을 때 수익률도 높아 하지만 깨질 확률이 더 높고 확률이 아무래도 먹을 수 있는 확률도 높지만은 손실 볼 수 있는 확률도 높겠죠. 하지만 안정성인 투자자분들은 이 수익률이 저조하지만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손실률은 여러분들 크지가 않다. 이렇게 포커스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안정성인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되느냐? 원바닥 만들어지고 투바닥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지지받는 것까지 확인하는 시점, 바로 이때 타이밍을 잡는 분들이 좀 보수적인 투자자분들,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이 타이밍을 잡는 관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타체인 같은 경우에서는 이 61선 부근에서는 맞고 떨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곧 쌍바닥을 만들려고 진행이 될 것이고요. 그 쌍바닥 만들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는 타이밍을 잡아야 되겠다. 공격적인 투자자분들, 보수적인 투자자분들, 즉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릴 수 있는 1번과 2번 중에 아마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다. 만약에 근데 이 쌍바닥이 만들어지는데 전저점을 이탈하고 난 다음에 쌍바닥을 만들어졌다. 이거는 쌍바닥 중에서 신뢰도가 가장 안 좋은, 가장 낮은 쌍바닥이기 때문에 그때는 여러분들 조금 관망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제타체인 같은 경우에서는 많은 분들이 고민이 되실 거예요. 자, 어디에서 사야 되는지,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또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되는지, 자, 그분들을 위한 이 대응 전략 만들어 놨고요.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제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되는지, 그리고 향후에 대한 예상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이 대응 전략에 포함시켰습니다. 여러분들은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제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매일 상승할 수 있는 급등 코인 제가 오전 중으로 직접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적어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자, 위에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일 오전 8시 30분에서 9시 30분, 그리고 오후 11시에서 12시, 자, 이렇게 오전과 오후 각각 한 번씩 매일 두 번씩 이렇게 문자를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급등한 코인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지금까지 지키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압축해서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게 된다라면은 지금 차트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원칙이 무엇이냐, 역배열 같은 종목은 여러분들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렇게 5일선, 21선, 61선까지 전환에 성공하는 종목, 이거를 우리는 정배열이라고 하죠. 자, 정배열로 전환에 성공하는 종목, 그 중에서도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음봉, 여러분들 거래량 같은 경우에서는 양봉일 때 상승할 때 거래량 들어왔는데 조정 나왔을 때 음봉일 때 거래량이 상당히 미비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속임수 음봉이라고 하고, 이것을 보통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빼앗기 위해서 나타나는 그런 패턴인데요. 보통 이런 속임수 음봉 나오면은 그 다음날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넴 같은 경우에서도 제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잡아들여서 바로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지금 과대낙폭에 대한 되돌림, 반등 자리까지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러분들 꾸준히 참으로 먹을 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속임수 음봉, 눌림목 자리 이런 종목들 정배열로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만 저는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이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꾸준하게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각설하고 소름 돋을 정도로 날카로운 분석으로 한치의 오차 없이 정확하게 짚어서 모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니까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이분처럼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자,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문자 오셨던 분들에게 하루에 두 번씩 무료로 급등 코인 아침 저녁으로 모두 다 하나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수익 보고 나시면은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